안녕하십니까. 전 동방문화대학원 대학교 석좌 교수를 역임한 영리학자 정현우입니다. 오늘은 구독자 신청해 주신 사주감명 요청하신 분의 여명의 52세 여성입니다. 사주를 감명해 드리겠습니다. 일주가 신미가 됩니다. 신미. 신금이라고 하는 거는 경금은 완금장철이요, 신금은 주사분을 같이 예민한 겁니다. 예민해요. 사람을 우리가 이렇게 볼 때 얼굴이 좀 인상이나 말하는 것이 너그럽고 풍요롭고 좀 낙천적이고 좀 그런 저항감을 느끼지 않는 그런 부드러운 얼굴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은, 어떤 사람은 날카롭고 예민하고 신경질적이고 과민해 보이는 그런 느낌을 주는 사람이 있습니다. 사람이라고 하는 건 그 마음가짐과 성격이 표정이 되고 관상에 나타나고 얼굴에 나타납니다. 우리가 인간관계에서 넉넉함과 부드러움과 좀 후한 느낌을 주는 사람이 첫인상부터 인간관계가 원만하게 잘 풀려갑니다. 그러나 날카롭고 예민하고 과민해 보이고 신경질 보이는 사람에게는 상대방이 벌써 그 과민한 반응에 인간관계가 마음의 문이 잘 열리지가 않습니다. 원만하게 풀리지가 않습니다. 우리가 환골탈태라고 하는 고사성어가 있습니다. 뼛속까지 바꾸라 이거예요. 우리가 인간의 운명이라고 하는 건 인간관계에서 이루어집니다. 좋은 인간관계, 사교적 성격 원만한 데서 좋은 관계에서 정보도 들어오고 귀인도 나타나고 도움도 받고 부부생활도 원만하고 자녀관계, 가족, 친척이 원만한 겁니다. 날카롭고 까다롭고 과민하고 신경질적인 얼굴을 가지고는 부부관계라든지 인간관계, 친척, 가족, 직장, 동료관계 원만하지가 못합니다. 그래서 자기의 기운 자체를 바꿔야 됩니다. 그게 환골탈태예요. 예수님이나 석가모니나 공자께서 항상 얘기하는 게 사랑과 자비와 대자대비입니다. 우리 인간에게는 측은지심이라는 게 필요해요. 어떻게 보면은 모든 사람들이 고생을 하고 어려움, 불확실한 시대를 살아가면서 어려움과 고뇌 속에서 고통을 겪고 있습니다. 인생을 살다가 보면 좋은 일이 30%예요. 고통과 어려운 일이 70%입니다.
누구나가 이렇게 바깥에서 보기에는 행복해 보이고 뭔가 만족스러운 느낌을 인생을 산다고 보기 쉽습니다만은 그렇지가 않습니다. 어렵게 살고 힘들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람을 볼 때 동정하는 마음, 측은지심, 불쌍히 여기는 마음의 자세, 이런 자비심을 갖고 살아가게 되면 얼굴에 넉넉함이 나타나고 좋은 인간관계가 풀려지면서 원만한 인생을 살아갈 수가 있고 행복하고 평안하고 성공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신금일주는 좀 과민한 느낌을 주기 때문에 얼굴 표정부터 좀 낙천적이고 넉넉하고 얼굴에 인자함을 넘치는 그런 환한 얼굴로 바꾸는 표정 관리가 중요합니다. 표정이 바뀌면 운명이 바뀐다는 말이 있습니다. 인상 경영학이라고 있어서 인상도 우리가 경영을 해야 됩니다. 우리가 웃으면은요 관골이 올라갑니다. 그 코가 재물이거든요. 그 돈이 들어와요. 우리가 고뇌하고 울쭉하고 외로움에 빠지고 신세한탄하고 비관하게 되면 요 관골이 처져요. 좋은 기운이 들어오질 않아요. 그래서 사람이나 인간의 운명은 뭐냐? 성공과 행복과 평안의 길은 다름 아닌 표정관리, 환골탈태, 뼛속 깊이 자기 자신을 자기가 잘 알아요. 그래서 자기의 그런 분위기 자체를 바꿀 수 있는, 개선하는 그런 운명의 개척 방법이 중요하다, 이렇게 봐주게 되겠습니다. 밑에는 토를 깔고 있습니다. 그런데요, 미라고 하는 건 나무의 창고예요. 토도 많지만 나무도 많아요. 나무는 나한테 재물이 돼요. 그 재물이 좋은 거예요. 돈을 깔고 앉은 겁니다. 그리고요, 미라고 하는 거는 해미, 정을기거든, 이거든. 그래서 이 미는 정화도 있습니다. 정화. 정화는 나에게 뭐냐면 남자가 됩니다. 그래서 명예운과 남자는 관성이라고 얘기해요. 관성은 자존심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사주를 보면 자존심이 강하죠. 명예에 대한 집착심이 강합니다. 재물운도 좋고, 그리고 명예 자존심이 강하고, 그래서 이런 신미일주는 뭡니까? 예민하고 날카롭죠. 자존심이 강하죠. 그렇기 때문에 인간관계에서 자존심을 건드리거나 자존심이 상하는 일이 생기면은 신금이 돼서 날카롭게 공격하게 돼 있습니다.
인간관계라고 하는 건 지성적으로 해야 되지 감정적으로 인간관계를 해서는 안 됩니다. 그런 성격을 개선하는 것이 건강, 성격 운영의 중요한 요소가 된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사주는 을묘, 경진, 신묘, 계사입니다. 을묘는 뭡니까? 간여지동인데 열입니다. 도화살이에요. 해묘, 을묘 토끼띠는 해묘미는 사오미, 금년 새해 들어서 을묘, 을사, 병오, 정미가 삼재가 들어와 있습니다. 52개이기 때문에 삼재가 들어오면은 좀 어려운 시기라고 봐야 됩니다. 삼재는 한마디로 뭐냐 하면 나쁜 기운이 내가 욕심을 많이 내거나 까다롭거나 모든 면에서 내가 집착심이 많거나 그런 여러 가지 관계에서 나쁜 기운이 작용을 해서 손재수, 관재수, 직장생활의 어려움, 여러 가지 시련을 겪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려운 시기이기 때문에 이 삼재 동안은 조심하고 조심해야 돼요. 좀 어렵더라도 액땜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마음가짐을 평안히 해야 됩니다. 우리는 인간의 정신과 마음이 스트레스를 받으면은 그만큼 건강에 나쁩니다. 경진은 괴강백호대살이에요. 경진, 괴강살은 백호대살은 뭐냐? 갈등, 시비, 통제력, 리더십, 타인 멸시하는 독불장군 같은 그런 그 기세를 가지고 있습니다. 반항심도 굉장히 강해요. 기운이 굉장히 왕성합니다. 그것이 월에 와 있어요. 강한 기운을 가지고 있는 그런 성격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신금에다 경금에까지 있으니까 금이 너무 많습니다. 그런 금이 많고 하니까 얼굴 자체나 표정 자체가 좀 날카롭고 예민한 느낌을 가는 그런 모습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환골탈태식으로 부드러운 마음, 환한 얼굴, 유머러스한 유머 감각, 이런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사주 전체를 보면은 나무가 많습니다. 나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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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묘진. 그래서 사주에 또 사가 있어서 이게 목화가 많아요. 인묘진. 그래서 사주는 목이 많은데 목은 나한테 뭐냐, 재물이 됩니다. 근데 다행히 사주가 신강사주이기 때문에 재물을 관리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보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요 시지에 식신을 깔고 있습니다. 음식 솜씨가 좋아요. 방문은 귀신이 붙었어요. 먹고 살 걱정이 없습니다. 왜냐, 생활력 자체가 강하다고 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금생수 수생목 사주가 빙글빙글 돌아갑니다. 그래서 목, 화, 토 자체도 월에 와 있고 금, 사주 자체 수가 하나 있으면 지지에 요 지는 물창고니까 오행이 골고루 다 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태어난데 목이 많기 때문에 이 사주는 금수가 용신입니다. 근데 초년에는 목화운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어렵다고 봐야 돼요. 힘든 시기로 봐야 됩니다. 그러나 37세부터 신대운이 들어왔거든요. 그래서 사주가 목화가 많은데 신이 들어왔기 때문에 서늘한 음양의 조화가 돼가지고 좋은 운세 시기가 들어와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이 사주는 금수가 용신이고 내년과 후년까지는 2006, 7년까지는 삼재가 되기 때문에 그때는 조심하고 심기를 일전하고 마음을 평안히 하시고 미래를 준비하는 어려움에 처해서도 액땜이다 생각하는 마인드가 필요하다고 봅니다. 그 다음에 병술대운에 들어오게 되면 병하고 합하면 수가 됩니다. 수가 되기 때문에 굉장히 좋습니다. 병화가. 요 신금이 돼서 수가 되기 때문에. 근데 요 술자가 되면 진술충이 돼요. 진술충이라고 하는 걸 창고문이 열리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재물운도 괜찮다고 봐야 됩니다. 그래서 말년운을 해자축으로 오래 살고 좋다고 봐야 돼요. 다만 아까도 얘기했지만은 자기 자신의 금의 날에 태어났기 때문에 경우가 밝고 착실해요. 그리고 자존심이 강해요. 그래서 스트레스를 잘 받는 성격입니다. 그래서 그런 마인드를 개선해야 됩니다. 그래서 신앙생활을 하고 수양을 하고 자기 개선에 노력하는 마인드. 그리고 신금은 뭐냐? 예리합니다. 여자나 남자나 간호사인 경우에 한의사나 이렇게 신금이 있을 경우에는 주사를 잘 놓습니다. 침을 잘 놔요. 그리고 경우가 밝고 착실하고 모범적이에요. 그러니까 경우 없는 게 남의 눈에 잘 띄어요. 그래서 남의 눈에 띄니까 지적하고 간섭하고 고수하고 간섭하는 그런 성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 성격을 갖게 되면 인간관계가 원만치 못합니다. 그러니까 그런 수양을 하게 되면은 건강, 마음가짐, 마인드 컨트롤, 그것이 바로 운명을 개척하는 비결이라고 봅니다. 이 우주의 자장에는 좋은 기운이 30%가 있고 나쁜 기운이 70%가 있습니다. 얼굴의 표정이나 관상이나 이 모습에 우주의 자장이 밝고 환하면 좋은 기운의 30%를 받지만은 어둡거나 그늘지거나 그렇게 되면은 나쁜 기운을 받게 되기 때문에 일이 풀리지가 않아요. 그래서 얼굴에는 영혼이 담겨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사람의 이름에도 영혼이 담겨 있습니다. 이름의 분위기나 몸 뜻 자체나 <clears throat> 모든 획수나 이런 것들이 좋은 이름을 가져야 됩니다. 크게 성공하고 부자가 된 사람 이름이 다 달라요. 그래서 사주에 맞는 이름을 줘야 됩니다.
그 많은 작명가들이 있습니다만은 작명을 하는 데 있어서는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작명가를 잘 선택하는 것이 운명을 바꾸는 선택입니다. 저는 강남 역삼동에서 좋은 작명, 행운의 작명, 성공할 수 있고 건강한 작명을 할 수 있는 그 작명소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많이 널리 선전해서 저에게 신청하시도록 많은 연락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